오늘 아침 공기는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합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 맑은 가운데 한낮 최고기온 14도로 예상돼 평년 수준을 회복할 전망인데요. 이렇게 낮 동안에는 비교적 온화하더라도 일교차는 8도가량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출근길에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연일 맑은 날이 이어지고 있죠. 때문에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질 전망인데요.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지 않도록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 정체로 인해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지만 울산을 포함한 동남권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대부분 6도에서 7도의 기온 분포를 나타내고 있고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울산과 경주, 포항이 14도, 그 밖에 부산과 양산은 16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동해남부 먼바다에는 오후 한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의 해상으로는 구름만 많이 지나며 대체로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모레 아침 기온이 뚝 떨어져서 춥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